함수 같이 해볼게요. 칠 번 조건부 서식은 우리 일 작업 만들 때 미리 만들었죠? 안 해도 되고 육 번부터 순서대로 갈게요. 육 번 분류 에이치 십사 셀에서 선택한 상품 코드에 대한 에이치 십사 셀 여기에서 선택한 상품 코드에 대한 분류를 구하시오. 우리 여기 유효성 검사 이용해서 값이 이렇게 바뀌도록 만들 것, 만들었죠. 이 바뀐 값에 따른 분류를 여기 표시할 거예요. 알 일이일십, <laughs> 일이일공 얘가 선택되어 있다면 얘에 대한 <laughs> 분류 일이일십 <laughs> 네, 얘에 대한 분류 냉장고가 여기 표시될 거고, 만약에 이거 바꿔서 W를 선택하면 얘에 대한 분류 세탁기가 여기 표시되도록 VLOOKUP 함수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같이 해보죠. 는 VLOOKUP 하고 lookup value 얘가 바라보는 값은 바뀔 값 에이치 십사 셀 얘 선택하고 컴마 table array는 영역을 잡아줄 거예요. 상품 코드를 보고 분류를 잡을 거니까 상품 코드부터 분류까지 이만큼 잡는 거예요. 필드는 잡지 않고 상품 코드부터 분류까지 이만큼 컴마 col index num column이 열이에요. 열 번호를 입력하라는 건데 네가 여기에 출력하고 싶은 게 몇 번째 열에 있어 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표시하고 싶은 건 분류죠. 분류는 내가 잡은 열에서 일, 이, 삼, 사 네 번째 열에 있어. 그래서 사 해주고 컴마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뽑을 거예요. 이렇게 괄호 닫고 엔터 해주면 첫 번째 거 선택하면 냉장고 잘 나왔고, 두 번째 거 세탁기 잘 나왔고, 마지막도 해보죠. R 냉장고 잘 나오는 거 볼 수 있죠. 이렇게 VLOOKUP 잘했고, 오 번 최다 상품평, 오 번 최다 상품평 정의된 이름 상품평을 이용하여 구하시오. LARGE 함수 쉬운 거네요. 같이 해보죠. 는 LARGE 큰 걸 구할 거예요. 그런데 array 영역은 상품평에서 상품평 이중에서 컴마 K 몇 번째로 LARGE 큰 값을 구할 거냐. 최다 가장 많은 첫 번째로 큰 값을 구할 거야. 괄호 닫고 엔터 해주면 최다 상품평 이 중에서 일 번째 가장 큰 값을 구할 거야 라는 LARGE 함수가 된 거고, 이 중에서 가장 큰 값은 이 값 잘 나왔죠? 최다 상품평 일육오칠 잘 나왔고, 사 번 글로리 드럼 세탁기 판매 순위. 글로리 드럼 세탁기의 판매 수량의 내림차순 순위를 구한 후 글로리 드럼 세탁기의 판매 수량의 내림차순 이 값이 이 중에서 몇 등인지 구하고 싶은 거예요. RANK equal 함수 이용할 거고 AND 연산자 이용해서 위 붙일 거네요. 같이 해보죠. 는 RANK equal 더블 클릭하고 네가 니네 반에서 몇 등이니 할 거예요. 글로리 드럼 세탁기 얘의 판매 수량 이 값이 컴마 판매 수량들 중에서, 근데 만약에 RANK 함수가 여기 있었다면 채우기 핸들 할 거니까 에프 사 해서 여기 고정시켜줘야 했죠. 근데 우리 채우기 핸들 안 할 거고 이걸로 끝낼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 사 안 해도 돼요. 이렇게 하고 내림차순 순위 구하라고 했으니까 내림차순 이렇게 하고 엔터 해주면 일 위네요. 음, 판매 수량 이 중에서 글로리 드럼 세탁기 얘가 몇 등이냐. 내림차순은 백 점이 일 등 이렇게 점점 점수가 내려가면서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되는 거죠. 가장 점수가 높은 게 일 등인데 얘가 가장 점수가 높죠? 일 등 잘 나왔어요. 거기에 AND 연산자 이용해서 위 붙일 거예요. 뒤에 AND 붙이고 위라는 글자 붙일 거예요. 글자 시작한다 하고 쌍따옴표 열어주고 위 글자 다 입력했으니까 쌍따옴표 닫고 글자 입력 끝났어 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일 위 출력 형태 맞게 잘 만들었고 삼 번 해보죠. 냉장고 판매 수량의 평균. 냉장고 판매 수량의 평균. 냉장고가 여기 있는데 냉장고가 네 개 있네요. 얘네들을 판매 수량의 평균, 판매 수량의 평균. 이 네 값들의 평균을 구하고 싶어요. DAVERAGE 함수로 average 평균 구할 건데 D 데이터베이스 함수죠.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조건이 있어요. 여기서 조건은 냉장고인 것들만, 분류가 냉장고인 것들만, 그리고 평균을 구하고 싶은 건 판매 수량, 판매 수량을 평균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우선 DAVERAGE 먼저 해보죠. 는 DAV 해주면 여기 나오고 데이터베이스 필드 포함한 데이터 전체 영역 이만큼 잡아주고 컴마 필드 average 평균을 구할 건데 어떤 필드의 평균을 구하고 싶어 물어보고 있죠? 우리는 평균을 구할 건데 판매 수량의 평균을 구하고 싶어니까 판매 수량 필드를 찍어주면 돼요.
컴마 criteria는 조건이죠. 조건은 냉장고인 것들만. 그런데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필드를 꼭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분류가 냉장고인 것 하고 이렇게 두 개의 셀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괄호 닫고 엔터 하면 데이터베이스 DAVERAGE 함수는 잘 됐고 냉장고, 냉장고의 판매 수량을 평균 대충 눈으로 봐서 이 평균이 이 정도 나오겠다. 천, 천대 이 정도면 평균 잘 구해진 것 같아요. Average 잘 구했고 이제 ROUND 함수로 반올림하여 정수로 구할 거예요. DAVERAGE로 구한 값을 round해서 정수로 구할 건데 반올림하고 싶은 숫자는 DAVERAGE로 구한 평균 이렇게 들어가고 num digit 이거는 소수점 이하 어떻게 할 거야 라는 질문인데 정수로 표시할 거예요. 이런 정수는 소수점 이하의 숫자가 없죠? 그래서 영 해주면 돼요. 괄호 닫고 엔터 해주면 이렇게 소수점 이하의 숫자가 없는 반올림이 잘 된 거예요. 어, 반올림 함수 다시 한번 보면 여기 ROUND 가볼게요. 여기 round를 클릭하고 마법사 눌러주시면 ROUND 함수로 가는데 DAVERAGE로 구한 평균값은 여기 나와요. 그리고 num digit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지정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소수점 아래 영 자리까지 표시할 거야. 소수점 아래 아무것도 표시하지 않을 거야 하니까 이렇게 소수점 이하 두 자리가 안 보여요. 그런데 나는 소수점 이하 한 자리까지 표시하고 싶어. 이렇게 하면은 한 자리까지 나와요. 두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표시하는 거고 난 소수점 이하 둘째 자리까지 표시하고 싶어. 이 이렇게 하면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이렇게 표시하는 거고 우리는 정수로 표시하라고 했으니까 영 이렇게 해주면 소수점 이하 없게 여기에서 반올림 하는데 이는 올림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거 버려져서 삼, 오, 삼, 오 이렇게 반올림이 된 거예요. 이제 이 번 해볼게요. 배송비를 구할 거예요. 배송비를 판매 가격이 삼천 이상이면 무료, 그 외에는 오만으로 구하시오. IF 함수 이용할 거네요. 는 if, if는 입력할 게 많으니까 마법사 들어갈게요. if 클릭하고 마법사 해주고 여기에 조건을 입력할 거예요. 조건은 판매 가격이 삼천 이상이면 이라고 되어 있죠. 판매 가격 얘가 이상이냐 삼천 이렇게 해주고 여기 찍어주면 얘가 지금 삼천보다 크죠? 그래서 true라고 잘 나왔어요. true이면 무료, 무료 탭 해주면 자동으로 쌍따옴표 들어가서 우리가 입력할 필요 없어요. 그게 아니면 오만 원, 오만 원 이렇게 하고, 그런데 여기 보면 천 단위 컴마가 있네요. 우리도 컴마 찍어줘야 이렇게 천 단위 컴마가 있는 오만 원이 표시되는 거예요. 여기서 찍은 값 판매 가격, 판매 가격이 삼천 이상이면 무료, 아니면 오만 원이라고 if문이 만들어졌고, 지금 우리가 선택한 판매 가격은 삼천 이상 만족하죠? true. 그래서 얘가 true 값으로 가서 무료가 최종 결과에 출력되는 거예요. 확인하면 무료 잘 나왔고, 채우기 핸들로 끌어볼게요. 이렇게 끄는데 여기에 굵은 선이 따라왔죠? 이거 없앨 거니까 이거 눌러서 서식 없이 채우기 해주면 이렇게 함수만 따라와요. 여기 오만 원은 어떻게 나왔는지 마법사 한번 가보죠. if 마법사 해주면 지금 여기 이 줄에 있는 판매 가격 얘는 일이구팔이죠? 일이구팔이 삼천보다 크거나 같냐? 물어봤어요? 아니죠. 그러니까 false 나왔고 false가 어디 있나 여기로 와서 false면 오만 원을 출력해 라고 되어 있으니까 최종 결과 오만 원 해서 이렇게 오만 원이 나온 거예요. 전체적으로 잘 됐는지 판매 가격이 삼, 삼천 이상이면 삼천 이상인 것, 얘네들은 무료, 나머지는 오만 원. 잘 나왔죠? 배송비가 오만 원이면 엄청 비싸네요. <laughs> 이제 일 번 해볼게요. 방송요일, 방송요일에 대한, 방송일에 대한 요일을 구하시오. 방송요일, 방송일 이것에 대한 요일을 구할 거예요. WEEKDAY 함수로 요일을 숫자로 구한 다음에 CHOOSE 함수로 이렇게 한글로 출력할 거예요. 우선 WEEKDAY 함수로 요일 구해보죠. 는 WEEKDAY. Serial number는 요일을 구하고 싶은 날짜, 방송일을 클릭해주고 컴마 return type은 여러 가지 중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선택하면 되는데 우리 보통 월화수목금토일이라고 하죠. 그래서 월요일을 일로, 일요일을 칠로 하는 이 번 방식 선택할 거예요. 더블 클릭하고 괄호 닫고 엔터하면 사, 월, 화, 수, 목, 목요일, 얘는 목요일인가 봐요. 좀 이따 확인하기로 하고 이제 choose를 이용해서 요일을 한글로 바꿔보죠. CHOOSE. CHOOSE는 입력할 게 많으니까 마법사 갈게요. CHOOSE 클릭하고 마법사. WEEKDAY 결과가 일이면 월. 여기 월이라고 나왔죠? 요일 안 써도 돼요. 탭, 화, 수, 목.
이렇게 우리 아까 CHOOSE 함수, CHOOSE 함수 아니고 WEEKDAY 함수 할 때 이 번 선택했죠. 월요일은 일로, 일요일은 칠로 이렇게 하라고 해서 월화수목 금토일 순서대로 해준 거예요. 이렇게 했고 weekday의 결과가 사예요. 그래서 여기 value 사의 값은 목요일이야 해서 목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채우기 핸들로 채울 거고 굵은 선 따라오면 안 되니까 서식 없이 채우기 했어요. 그런데 이게 잘 맞는지 우리 한번 확인해 보죠. 여기 달력을 선택하고 달력을 선택하면 이렇게 요일이 나와요. 그런데 안 보이네. <laughs> 여기 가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이 몇 요일일까? 이천이십일 년 오월, 여기 누르면 사월로 가요. 사월 일일 목요일, 목요일 맞죠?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은 월요일이래요. 이월로 이렇게 이월로 가서 이월 팔일 월요일, 월요일 잘 나왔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은 수요일 잘 나왔죠? 이렇게 요일을 출력하는 함수는 꼭 달력을 열어서 결과가 잘 나왔는지까지 확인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함수는 다 됐고 지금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시가 있는 경우에는 완전 똑같이 해줘야 돼요. 월, 위, 월 이렇게 요일 한 글자만 위 잘했고 나머지는 출력 형태가 없기 때문에 함수만 맞으면 돼요. 가운데 정렬이나 천단위 쉼표 이런 거는 채점 대상이 아니라고 해요. 이렇게 하고 이제 다 했으니까 전체적으로 모양이 똑같은지 한번 비교해 보죠. 이렇게 놓고 여기 보시면 글자나 날짜는 가운데 정렬, 숫자는 오른쪽 정렬 잘했고 조건부 서식도 잘했고 여기도 선에 비슷하게 맞게 잘했고 제목도 그림자까지 잘했고 우리 유효성 검사 잘 바뀌는지 그것에 따라 VLOOKUP도 잘 바뀌는지 확인을 하고 대각선도 잘했고 색칠도 잘했고 전체적으로 잘한 것 같아요. 저장 버튼 눌러줄게요.